하나님 아버지, 우리 가정에 귀한 자녀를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정말 우리 자녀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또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정말 모든 죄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게 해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게 해 주옵소서. 그래서 하나님, 우리 자녀들이 무엇보다도 예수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영혼이 잘 될 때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해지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귀한 자녀에게 진리의 영으로 늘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인 사명을 깨닫고 모두가 사명 인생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빛을 발하고 정말 있는 곳에 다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